크고 작은 공룡 칠십여 마리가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큰 것은 높이 십이 미터, 길이가 삼십팔 미터나 됩니다. 또한 숨을 쉬면 배가 나왔다 들어갔다 하고 울음소리까지 내는 등 마치 살아있는 공룡을 보는 듯 합니다. 이곳은 공룡 발자국 화석이 많은 고성의 자연사적 가치를 세계에 알리기 위해 이천육, 이천구 년에 이어 세 번째를 맞이한 이천십이 고성공룡 세계엑스포 현장입니다. 지난 삼십일부터 유월 십일까지 칠십삼 일간 고성군 당항포 관광지에서 열리는 이번 엑스포의 주제는 하늘이 내린 빗물, 공룡을 깨우다입니다. 공룡의 신비를 빗물과 연계하고 환경과 생명의 중요성을 일깨우기 위한 취지입니다.
예, 이번 공룡 세계 엑스포는 지난 엑스포의 전시와 체험 위주에서 교육적인 엑스포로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 환경의 중요성을 부각시키는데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빗물을 관광 자원함으로써 빗물 관리의 중요성을 공룡 엑스포 행사장에서 보고 느낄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공룡의 발자취를 찾고 지구의 환경과 생명의 의의를 되새기는 것은 물론 공룡 문화산업으로의 부활을 꿈꾸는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여덟 개 전시관을 신설 정비했습니다. 이 중 국내 최대의 오 차원 영상관은 삼백육십 도 구형태의 스크린에 펼쳐지는 가상현실에 관람객이 들어가 움직이면서 공룡과 바람, 물 등을 만끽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진짜 재밌었고요. 파이브디 처음인데 신기하고 눈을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어요. 재밌어요!
공룡 엑스포에서 놓치면 안 될 것 중 또 하나는 중국 등에서 발견된 공룡뼈 진품 화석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공룡 중 하나인 추안지에사우루스 아나넨시스 골격 화석 일 점과 허난성 공룡알 화석 일 점은 국내에서 처음으로 공개됩니다.
아, 세계에서는 현재까지 완벽하게 그 발견된 것 중에서는 가장 큰 것이라고 이렇게 해서 이번 공룡 엑스포 시에 상징성을 부각시키기 위해서 이번 공룡 엑스포 주제관에 이렇게 전시를 했습니다.
엑스포 현장을 둘러싸고 있는 당항포 일대 바다의 자연 경관도 눈과 마음이 시원해지는 볼거리입니다. 이와 함께 관람객들의 편의를 위한 삼십이 미터 높이의 에스컬레이터와 남녀노소 놀이를 겸한 사십육 미터 높이의 미끄럼틀이 설치됐으며 공원 내 각종 어린이 놀이시설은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관광지로 주목받기에 충분합니다.
가족끼리 즐길 수 있는 공연도 많고 즐길 거리가 많은 것 같아요. 가족 단위로 와서.
구경도 많이 하고 세계적인 그런 것도 알 수 있고 공룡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 수 있어서 좋았어요.
삼만 명을 동시 수용할 수 있는 이곳 공룡 테마파크를 제대로 둘러보기 위해서는 다섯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가족과 함께 찾아와 공룡과 환경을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는 건 어떨까요?
이번 고성 공룡 세계 엑스포가 경남 고성은 곧 공룡나라라는 브랜드를 다시 한번 알릴 수 있는 기회를 통해 세계적인 축제로 거듭나 고성 발전에 기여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서울신문 박홍규입니다.